안녕하세요, 아우라입니다. 자, 우리 오늘부터는 사진을 보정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같이. 자, 저는 포토샵을 주로 많이 쓰는데 라이트룸도 쓰고 포토샵도 쓰고 그래요. 근데 포토샵이 더 세밀하게 하기 때문에 보정은 포토샵에서 거의 마무리가 다 되고, 사진을 이제 고르거나 이럴 때는 브릿지라는 프로그램을 쓰거든요. 근데 제가 아시는 분들도 브릿지를 잘 모르시더라고요. 이게 라이트룸이 나오기 전에 한참 전부터 로우 파일을 현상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, 자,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자, 여기 바에 없는 분들은 요 윈도우 시작 메뉴를 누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어도비 브릿지라고 이렇게 써 있죠. 이게 포토샵을 설치하면은 자동으로 거의 따라와서 설치하는 프로그램이에요. 만약에 여기 없는 분들은 여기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라고 이 프로그램 있는데 여기에 가셔서 이걸 설치하시면 돼요. 라이트룸을 쓰시는 분들은 라이트룸을 그대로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. 브릿지하고 라이트룸은 인터페이스가 비슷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라이트룸 쓰시는 분들은 브릿지를 또 금방 배우시고, 브릿지 쓰시는 분들은 라이트룸을 금방 배우실 거예요. 라이트룸하고 또 브릿지 뿐만이 아니고 뭐 캡처원이나 DPP나 뭐 니콘 캡처나 다른 프로그램도 다 마찬가지예요. 기본적으로 색상 조절하고 명도 조절하고 뭐 흑백 바꾸고 뭐 이런 바가 다 비슷하기 때문에 하나 프로그램만 잘 배워 놓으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 프로그램의 위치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다르지 조절하는 방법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. 저는 브릿지를 올해부터 써오고 편해가지고 이걸 쓰는데 라이트룸하고 보면은 장단점이 꽤 있어요. 라이트룸이 요즘엔 기능도 많아졌는데 일단 브릿지가 프로그램이 가볍고 또 직관적이고 파일 관리나 이런 거 할 때도 더 빠르더라고요. 자, 그러면은 브릿지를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브릿지를 제일 처음 실행시키면은 이렇게 화면이 뜰 거예요. 자, 이 화면에서 이제 몇 가지 저희가 설정을 해주고 들어가야 돼요. 자, 기본적으로 여기 환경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파일에서 편집 메뉴를 눌러서 자, 환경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자, 여러 가지 탭이 이렇게 있죠. 일반, 여기서는 뭐 크게 만질 게 없어요. 자, 고급에서도 마찬가지고, 기본적으로 근데 체크를 한번 해야 될 곳이 여기 보시면은 모니터 크기의 미리 보기 생성, 요게 체크가 돼 있죠. 자, 이게 안 돼 있는 분들은 요걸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저한테 가끔씩 물어보시는데 브릿지에서 사진을 보면은 사진이 흐리게 보인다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러면 요게 체크를 안 돼 있을 때 거의 그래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여기 체크를 하시고 여기 캐시 관리에서 모든 로컬 캐시 파일 제거 요걸 한번 누르신 다음에 사진을 다시 보시면 선명하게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꼭 체크를 해주시고 다른 것들은 뭐 필요가 없어요. 또 넘어가시고, 레이블도 사진을 선택할 때 별표로 등급을 매기거나 색상으로 등급을 매길 수 있는데, 자, 이런 걸 바꾸는 건데 크게 만지실 필요는 없어요. 그대로 두시고, 자, 이번에 메타데이터 탭에서는 이것도 크게 만질 필요가 없어요. 근데 메타데이터에서 여기 지금 파일 이름, 유지된 파일 이름, 문서 형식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는데 메타데이터 탭을 눌렀을 때 뭐 파일 치수는 나는 필요 없다. 그럼 이런 데서 체크를 빼주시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미디어 캐시도 그냥 기본값으로 두시면 되고, 용량이 작거나 그럴 땐 요걸 줄여주셔도 돼요. 인터페이스에서 보시면은 지금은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검은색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를 누르시면은 색상이 이렇게 바뀌어요. 예전에는 포토샵도 다 흰색밖에 없었었죠. 그러다가 이 검은색으로 바꿀 수 있는 기능이 나왔을 때 완전 환상적으로 놀랐었거든요. 지금은 이렇게 네 가지로 바꿀 수가 있어요. 사진은 기본적으로 배경이 어두워야지 그 사진이 잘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흰색이나 이렇게 밝은색 쪽보다는 어두운 쪽으로 보시는 게 눈에도 편하고 좋으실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글꼴 크기 요것도 바꾸실 수 있고, 노안이 오신 분들은 가장 큰 글꼴을 선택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재생 탭, 축소판 이런 것들은 쭉 넘어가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쭉 보셨으면은 확인을 눌러주시고, 자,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게 아까 보시면은 요 부분만 보시면은 크게 따로 확인하실 건 없어요. 모니터 크기에 미리 보기 생성 요거만 눌러주시면 되고, 자, 그러면 확인을 눌러주시고, 그 다음부터는 일단 우리가 이 사진을 보기 편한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는 폴더라는 탭이 있고, 즐겨찾기 탭이 있고, 뭐 필터, 컬렉션, content, 미리 보기, 제작, 메타데이터, 키워드 탭 뭐 이런 식으로 있죠. 근데 요거를 제일 빠르게 바꾸는 방법은 지금 여기 맨 위에 보시면은 자, 기본으로 돼 있죠. 자, 요거를 하나씩 눌러 볼게요. 라이브러리. 자, 화면이 바뀌죠. 자, 여기 사진을 하나 선택을 해 놓고 그 다음에는 필름 스트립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또 바뀌고, 출력, PDF 문서로 내보내거나 인화를 할 때 많이 쓰는 탭이죠. 그 다음에 메타데이터를 보시면은 날짜, 파일 크기, 뭐 해상도, 치수 이런 걸 빨리 볼 수 있게 만들어진 탭이고, 자, 키워드 탭은 키보드를 넣어서 사진을 저장했으면은 그 키워드별로 빨리 볼 수 있게 만들어진 탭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미리 보기 탭도 있고, 자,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은 일단 기본 원래대로 처음으로 돌리고, 우리는 사진을 많이 보기 때문에 지금 content 창이 이렇게 클 필요가 없거든요. 컨텐츠는 작고 미리 보기 창이 커야 돼요. 그래서 자, 여기 보시면은 미리 보기 창을 쭉 누르시면은 이동이 되죠. 이렇게 파란색 선이 전체 화면에 이렇게 표시가 되죠. 이때 이 창을 딱 누르시면은 미리 보기 창이 이렇게 가운데로 옵니다. 그리고 content는 이렇게 옆 창으로 끌어다 놓고, 자, content가 요 라이트룸 같은 경우는 요 아래도 있고, 우리가 여기 볼 때도 아까 미리 보기 탭이나 요 아래다 놓을 수 있는데, 모니터가 보통 가로로 돼 있다 보니까 content 창을 또 요 아래다가 이렇게 갖다 놓게 되면은 이 사진이 이렇게 또 작아져요. 그렇죠? 그래서 이 사진이 초점도 크게 확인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이 가운데 부분을 다 비워둬 버려요. 그래서 content 창은 다시 이쪽으로 갖다 놓고, 제작 탭은 저희가 많이 쓰질 않아요. 그래서 제작 탭은 이렇게 닫아버리고, 메타데이터, 키워드 탭도 많이 안 써서 저는 닫아버리고, 자, 메타데이터를 저는 이쪽 끝으로 옮겨버립니다. 이렇게 한 줄로 볼 수 있게.
자, 여기다 놓으면은 탭 안에 탭이 되는 거고, 이렇게 놓으면 따로 분류가 돼서 나와요. 자, 여기다 파란색으로 됐을 때, 자, 마우스를 떼어볼게요. 자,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은 요걸 이렇게 옆으로 밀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컬렉션 탭도 저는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요건 닫아버리고, 이쪽 부분에서는 제가 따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content 창을 옆으로 쭉 이렇게 밀어 놓습니다. 자, 그러면 가운데 크게 보이죠? 제가 요거 지금 사진 강의를 하느라고 글씨를 크게 보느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제 모니터가 이게 4K다 보니까 요 아래도 글씨가 보이잖아요. 이런 것들이 되게 작게 보이고 화면이 되게 크게 보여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content 창에서 이 사진 하나하나 썸네일도 좀 작게 해놓으면은 이렇게 내려가다 보시면은 쭉 크게 와이드 사진도 끝까지 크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브릿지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기능, 자, 등급 매기는 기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사진에 보시면은 아래 이렇게 별표가 되어 있죠. 여기도 이 별표별로 등급을 매길 수가 있는데, 요건 뭐 라이트룸도 마찬가지고 DPP도 마찬가지고 사진 관리하는 프로그램에 다 있는 기능이죠. 그래서 자, 여기 마우스로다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뭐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, 없애려면 마우스를 쭉 별표를 눌러가면서 이렇게 없애셔도 되고, 아니면은 단축키로 컨트롤 1, 컨트롤 2, 컨트롤 5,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숫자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5까지 이렇게 표시가 돼요. 그리고 이 별표 표시된 거에 또 등급을 또 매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컨트롤 누르신 채로 6, 7, 8, 9번까지 이렇게 색상별로 또 등급을 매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알아두시고, 이 색상은 없애려면은 다시 눌렀던 색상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색상이 없어지고, 별표는 컨트롤 0번을 눌러주시면 없어져요. 그래서 사진 고르실 때는 이 별표로 등급을 매기고 색상으로 등급을 매기는 기능이, 예를 들어 보면은 자, 사진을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이 사진이 마음에 들어 그러면은 숫자 5를 누르면은 자, 여기 아래 보시면은 별표가 이렇게 쳐졌죠. 자, 그리고 또 내려가시는 거예요. 사진을 쭉 내려가다가 이 사진도 마음에 드는데 컨트롤 5. 자, 쭉 가시다가 이 사진도 괜찮네 그러면 컨트롤 5. 자, 여기도 쭉 내려가시고, 자, 이 사진도 이쁜데 컨트롤 5. 자, 이렇게 이제 내려가시다가 별표를 아까부터 이제 5를 5개를 계속 쳤잖아요. 그러면은 등급란에 보시면은 별표 5개짜리가 쭉 있죠. 지금 이 폴더에는 등급이 없는 사진이 31장, 그 다음에 별표 하나짜리는 1장, 별표 3개짜리는 4장, 별표 5개짜리는 13장, 뭐 이런 식으로 다 나눠져요. 그래서 요 별표 5개 앞에 있는 여기다가 체크를 하시면은 내가 아까 별표 쳤던 사진들만 쭉 보실 수가 있어요. 또 사진을 여러 개를 같이 보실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다음 사진을 같이 눌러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. 그러면은 위아래로 사진을 같이 두 개를 나란히 비교를 하면서 보실 수가 있죠. 이런 방법으로 9개까지는 여기서 볼 수가 있고, 9개가 넘어가면은 사진이 보이지가 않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9개까지 나오고, 그 다음부터는 몇 개 항목이 선택됐는지 이런 식으로만 나올 수가 있어요. 자, 사진 선택하시는 거는 이제 어렵지가 않죠. 자, 다음은 또 다른 방법으로 사진을 볼 수가 있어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필터 탭에서 지금 우리는 레이블하고 등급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잖아요. 자, 여기 키워드도 있고, 그 다음에 작성자 이름, 만든 날짜별로도 볼 수가 있어요. 지금 이 폴더 안에는 2016년 7월 21일 날 찍은 사진 한 장, 뭐 이런 식으로 쭉 날짜별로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여기 네모 박스를 또 눌러주시면은 2016년 7월 20일에 찍은 사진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뭐 수정한 날짜별로 볼 수 있고, 방향별로도 가로, 사각형, 세로 뭐 이렇게도 보이고, 종횡비로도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감도별로도 볼 수가 있죠. 감도별로 320 뭐 이렇게. 그 다음에 노출 시간별로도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에퍼처 값, 조리개 값별로도 볼 수가 있어요. 7.1로 찍은 사진, 8로 찍은 사진, 2.2로 찍은 사진, 초점 거리로도 볼 수가 있고, 렌즈별로도 볼 수가 있죠. 1224로 찍은 사진, 2470으로 찍은 사진, 70에 200으로 찍은 사진, 135 렌즈로 찍은 사진 등등. 자, 이런 식으로 이 필터 탭에서는 사진을 다 선택하고 골라서 볼 수 있는 탭이에요. 자, 그래서 저는 이걸 꼭 켜놓고, 그 다음으로 중요한 탭은 메타데이터 탭이에요. 자, 메타데이터는 우리가 윈도우 탐색기나 이런 데서도 사진을 선택해서 속성을 눌러서 자세히 들어가서 볼 수가 있죠. 그런데 이 브릿지에서 보시면은 사진 한 장을 선택했을 때 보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빠르게 볼 수가 있게 요 메뉴 위에 나와요. 조리개는 9, 셔터 스피드 30, 감도 100. 그 다음에 사진 크기가 나오죠. 300ppi에 뭐 용량은 6메가, sRGB 색공간, 그 다음에 여기는 사진 뭐 픽셀이 나오죠. 이렇게 가로 세로 사이즈가, 파일 이름이 나오고, 사진 편집했던 프로그램도 나오고, 날짜도 나오고. 자, 여기가 옆에가 잘리니까 이렇게 살짝 늘려서 지금 카메라 데이터 보면은 이렇게 쭉 나오죠. 뭐 후레쉬를 사용하지 않은 것도 나오고, 카메라 모델명도 나오고, 렌즈도 나오고. 자, 그 다음에는 위로 올라가서 폴더 탭을 보시면은, 자, 여기는 탐색기랑 똑같이 돼 있어요. 그냥 내 PC에 들어가서 내가 보정하고 싶은 사진, 보고 싶은 사진, 아니면 오늘 뭐 선택할 사진들은 그 폴더로 들어가서 폴더를 눌러주시면은 뭐 이렇게 바로 다 나와요. 그 폴더별로 찾아가서 이렇게 나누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즐겨찾기 폴더가 있는데 저는 이 기능도 자주 쓰진 않거든요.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즐겨찾기에 추가를 해 놓으시면은 만약에 이 폴더에서 사진 작업을 많이 한다 그러면 여기 즐겨찾기 들어가시면 이 흑백 사진 폴더가 이렇게 추가되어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이쪽 위에 아이콘을 보시면은 두 개 아이콘이 있죠. 삼각형으로 하나는 픽셀이 좀 크게 보이고 하나는 좀 작게 보이고. 자, 이게 뭐냐면은 컴퓨터 사양이 느리거나 큰 파일을 많이 다루시는 분들은 화살표 탭을 이렇게 누르시면은 포함된 이미지 기본 사용 빠름이라고 되어 있죠. 요걸 누르시면은 사진이 빨리빨리 보여요. 근데 그 대신에 색깔이 조금 물이 살짝 빠지게 보일 거예요. 근데 뭐 반대로 나는 컴퓨터 사양이 괜찮다, 뭐 한 장 한 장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사진 볼 때 색상이나 이런 게 더 중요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 항상 고품질에 체크를 해 놓으세요. 그러면은 사진이 찍었던 로우 파일의 그 색감 그대로 다 잘 보이실 거예요. 근데 컴퓨터가 느리다, 아니면은 사진이 한 폴더에 막 1000장 이상씩 빨리빨리 골라내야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에 체크를 없애고 여기에 대신 체크를 해주시면은 사진이 불러오는 속도가 빨라지면서 미리 보기가 되게 빨리빨리 보이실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전에 봤던 사진들은 그대로 계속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누르시고 눌러 놓으시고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우리 아까 보시면은 요 캐시 관리 있죠? 자, 여기 모든 로컬 캐시 파일 제거를 한번 눌러 주시면은 여기가 깜빡하면서 싹 지워졌다가 지금 깜빡했죠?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사진들이 캐시를 한번 새로 다 지우고 다시 불러드린 거예요. 그럼 그 다음부터는 빠르게 보거나 고품질 맛의 설정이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. 사진을 이렇게 보시다가 이 부분을 확대해서 보고 싶으실 때는 그냥 마우스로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렇게 확대가 돼서 보이죠? 초점이 더 잘 맞았나 안 맞았나 이렇게 보실 때. 자, 그리고 여기에서 이 화면에서 그냥 키보드 스페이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깔끔하게 보실 수도 있어요. 화살표로 이렇게 넘기시면서 좌우로 넘기시면서 보시면 되겠죠. 그리고 전체 화면에서 돌아오실 때는 이렇게 스페이스를 한번 더 눌러주시면 돌아오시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브릿지 자체 내에서 슬라이드 쇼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단축키는 컨트롤 L인데, 자, 이렇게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사진이 슬라이드로 지나가요. 자, 이것도 멈추실 때는 ESC 취소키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자, 사진이 이렇게 멈추죠. 그래서 슬라이드 쇼 옵션도 이렇게 설정을 또 따로 할 수가 있어요.
다른 모니터가 있으면은 모니터 끌 수도 있고 슬라이드 쇼를 반복해서 볼 수도 있고, 자, 시간을 조금 짧게 할 수도 있고 길게 할 수도 있고요. 사진을 화면에 맞게 크게 채우게 할 수도 있고, 전환 효과도 몇 가지 넣을 수가 있죠. 확대 축소, 이제 뭐 제일 무난하게 쓰는 기능이 dissolve니까 요건 이제 dissolve로 해놓고 전환 속도를 빠르게 느리게 할 수도 있고. 자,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기능은, 자, 보기에서 보시면은 여기 검토 모드라고 있죠. 이것도 많이 쓰거든요. 자, 이 검토 모드는, 자, 사진을 여러 장을 한번 골라 볼게요. 제가 자, 이렇게 골라 놓고, 자, 단축키로는 컨트롤 B인데, 자, 요 검토 모드를 쫙 눌러 주시면은 사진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좌우로 돌려가면서 볼 수가 있고, 보시다가 아, 이 사진은 별로 마음에 안 든다, 아래 방향의 화살표를 뿅 눌러주면은 사진이 없어지죠. 자, 이 사진도 마음에 안 들어, 뿅 하고 없어지고, 자, 이 사진도 뿅 하고 없어지고, 자, 그리고 또 이렇게 쭉 돌려보시면서 이 사진도 별로 여기 폴더에서는 어울리는 것 같지가 않아, 그러면 뿅 하고 없애버리시면 돼요. 그러면은 자, 여기서 취소키를 누르면은 아까 뺀 사진들은 다 빠져 있고 아래 방향키를 안 눌렀던 사진들만 이렇게 남아 있죠. 그래서 전체 뭐 1000장 중에서 추려낼 때는 이런 방법으로도 하기는 해요. 사실 이 방법보다는 별표를 쳐가면서 처음에는 별표 한 번 쳐놓고 그 다음에 다시 볼 때는 별표 두 번, 그 다음에는 세 번, 뭐 이런 식으로 치는 게 더 안정적인 것 같더라고요. 자, 다음에는 일괄 이름 바꾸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사진을 뭐 한 장 한 장 이름도 바꿀 수 있지만 또 제일 많이 쓰는 기능이 여기에 이 폴더에 있는 사진의 전체 49개 사진이 있는데 이 전체 사진을 선택해 놓고 일괄 이름 바꾸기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이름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. 여기에 흑백 사진들 이렇게 해가지고 흑백 사진들 이렇게 해서 이름을 바꿔주시면은 전체적으로 이름이 쫙 바뀌죠. 자, 그리고 여기 포토샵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선택한 사진을 가지고 파노라마도 만들 수 있고, 뭐 사진을 렌즈 교정이나 밀착이나도 할 수 있고, 요거는 포토샵에서 연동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. 이런 메뉴들은 포토샵 쪽에서 강의를 하면서 한번 알려드리고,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시면은 아마 브릿지 사용하는 방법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가끔 가다 보시면은 가끔 사진이 안 보여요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그럴 때는 요 맨 끝에 탭에 가셔가지고 요 업데이트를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ACR 그 RAW 파일 plugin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최신 카메라가 나와서 안 보이는 것들도 다 보이게 되실 거예요. 자, 오늘 어도비 브릿지 프로그램을 사진가들이 주로 작업하는 공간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봤는데 어떠신가요? 프로그램이 꽤 괜찮죠? 포토샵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프로그램을 안 쓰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더라고요. 저희 스튜디오에 프린트하러 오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이런 프로그램을 알려드리기도 하는데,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세요. 이게 라이트룸이나 이런 것보다 더 가볍고 직관적이고, 그래서 라이트룸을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라이트룸도 점점 점점 기능이 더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려워하시는데, 사진을 고르고 관리하고 뭐 등급을 매겨서 선택을 해내고 이럴 때는 브릿지가 훨씬 빠르고 편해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브릿지를 알아봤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브릿지에서 포토샵으로 넘어가는 ACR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